이십육 시즌 한화 이글스 예상 라인업. 내년에도 대권을 노리는 한화 이글스 이십육 시즌 라인업은 어떤 모습일까? 먼저 일 번 타자는 지명타자로 나올 페라자. 폭발적인 장타와 스피드까지 갖춘 리그 최상위권 테이블 세터 자원이지. 페라자는 이미 케이비오를 씹어먹었을 정도로 위력적인 타자야. 이 번 타자는 우익수 강백호. 오래 몸담았던 케이티로부터 이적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어. 강백호는 항상 위협적인 타자인데 타선이 무서워질 것 같아. 삼 번 타자는 좌익수 문현빈. 타격, 수비, 주루까지 성장세가 미친 선수야. 완전 육각형이지. 이미 팀의 프랜차이즈 코어로 자리 잡았어. 사 번 타자는 삼루수 노시환. 삼루 수비는 케이비오 탑삼 안에 들고 홈런 타자로 중심 타선의 심장이지. 오 번 타자는 일루수 채은성. 작년에 주장을 하면서 꾸준함으로는 리그에서 손꼽히는 선수고 팀 타선에서 결정적인 한 방을 때리는 중심 선수지. 육 번 타자는 이루수 하주석. 수비도 안정적이고 작년 말에 타격감이 좋았어. 내년엔 결혼 버프 분유 버프로 기대가 큰 선수야. 칠 번 타자는 중견수 이진영 혹은 오재원. 이진영은 수비 범위 넓고 잠재력이 확실한 타자라. 내년에는 완전한 주전 도약이 기대돼. 그리고 오재원은 올해 드래프트 일 라운더로 즉시 전력감이라 기대가 커. 아마 달감도 오재원에게 타석 부여를 해줄 걸로 기대돼. 팔 번 타자는 포수 최재훈. 투수진이 믿고 던지는 안정적인 리드에 득점권 클러치 능력과 선구안이 좋은 타자야. 구 번 타자는 유격수 심우준. 빠른 발과 넓은 수비 범위가 강점이고 내년엔 타격 반등이 필요한 타자야. 팬들은 전성기 때의 모습이 돌아오길 기대하고 있어. 한화가 내년에 우승하길 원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.